안녕하세요. 어, 주식 asmr. 오늘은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네, 단기매매 어, 성공했습니다. 네, 우선 시작하자마자 어, 한 만 육천 원 부근대에 시작이 됐거든요. 그러고 나서 쭉 빠졌습니다. 네, 빠졌을 때 눌림 줬을, 눌림 줬을 때 저는 들어갔고요. 어, 삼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단기 트레이딩 실현했습니다. 어, 역시 스마트 레이더, 뭔가 트레이더 느낌이 나지 않, 않나요? 네, 뭐 정말 운이 좋았고요. 요즘 장이 쉽지가 않습니다. 네, 이렇다 할 힘을 내지 못하고 있어요. 어, 굉장히 조심스러운 장이 아닌가 싶고요. 그러나 저는 언젠가는 큰 상승이 오리라 보고 있습니다. 사실 하반기에는 장이 안 좋을 걸로 예측했는데 생각보다 더 빨리 장이 안 좋아져서 아 정말 역시 주식장은 한치 앞을 예측할 수가 없구나라는 걸 새삼 다시 느꼈습니다. 네, 어쨌든 어, 요새 공모주도 다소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, 상태라서 어, 들어가는데 굉장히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앞으로 오늘 또 이제 스팩 공모주들이 많이 있죠. 그런데 스팩 같은 경우에는 어, 잃지는 않는다고 봅니다. 네, 이천 원 밑으로 빠져도 어차피 합병이 안 되면은 전부 원금이 회수되기 때문에 어, 스팩 한번 잘 노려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